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은 선자령에 왔습니다. 대관령 휴게소 도착하니까 영하 20도네요. 눈이 엄청 많아요. 횡성 휴게소 지나면서부터 상고대가 보여서 너무 예쁜 길 달려왔는데 대관령 휴게소 시작부터 어마무시합니다. 눈이 얼마나 많이 쌓여 있냐면 지금 우와, 허벅지까지 들어갑니다. 선자령은 이 길 따라 쭉 가면 되고, 이 신재생 에너지 전시관 쪽 이쪽으로 가면 능경봉과 제황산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차는 여기까지 올라올 수가 있는데 지금 눈 상태가 SUV도 여기를 못 올라와요. 그래서 대관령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가셔야 되고요. 이 선자령을 이쪽으로 먼저 올라가서 순환 등산로로 해서 내려올 계획입니다. 참고로 대관령 휴게소 화장실은 아침 일찍은 문이 잠겨 있기 때문에 마지막 화장실 고속도로 평창휴게소 화장실에서 화장실 다녀와야 합니다. 시작부터 어마어마한 눈과 상고대로 함께합니다.
바옥길과 만나는 구간이고요. 이 옆으로는 바옥길, 선자령은 직진. 이 길이 임도길이라 좀 밋밋하고 지루할 수 있는 길인데 눈이 이렇게나 쌓여 있으면 아주 걷기 좋습니다. 그리고 뒤로 풍경이 너무 멋져요. 아, 역시 겨울산 너무 좋아. 눈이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나무에 머리가 계속 닿아요. 허리 숙여서 산행해야 되는 거 빼고는 뭐 산행할 만합니다. 지금 눈으로 이렇게 뒤덮여져 있는 이 길이 봄, 여름, 가을에는 야생화로 가득합니다. 제 생각에는 겨울에 멋진 산은 다른 계절에도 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선자령은 야생화가 특히 많은 곳이라 봄, 여름, 가을에 와도 초록초록하고 그리고 아기자기한 야생화들로 볼거리들이 많아요. 그래도 최고는 겨울 눈꽃인 것 같아요. 갈림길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그냥 산길, 숲속길로 가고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를 들렀다 갑니다. 여기가 완경사, 여기를 급경사라고 하는데 둘 다 비슷해요. 당연히 전망대로 가야 됩니다.
대관령 선자령 반반 지점에 있는 전망대. 발왕산 케이블카 보이고요. 여기로는 대간길 능경봉입니다. 제왕산이 보이고요. 동해바다. 다시 선자령으로 고고. 아무리 눈이 쌓여 있어도 나무들 주변에는 이렇게 살짝 눈이 녹아 있거든요. 이게 나무에게도 체온이 있어서 주변은 살짝 녹아요. 오늘 너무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지금 대부분 국립공원은 산방기간, 그리고 산림청에서도 산방기간인 산들이 많아서 정말 많이 찾고 찾다가 또 제가 혼자 운전을 해서 갈 수 있어야 되니까 그냥 만만한 게 선자령이더라고요. 선자령은 산방기간이 따로 없어요. 1년 365일 언제든지 올 수 있고, 그리고 대관령 IC에서 내리면은 대관령 마을 휴게소까지는 그렇게 멀지 않고, 그리고 이 동네가 제설은 제일 잘 되는 곳이죠. 작년 3월에도 폭설 왔을 때 왔었고요. 그리고 한 달 전 2월에도 저기 목장 능선을 걸었었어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저기 선자령이 보여요. 여기.
올라올 때 전망대 쪽으로 올라왔고 이제 선자령에서 순환 등산로를 이용해서 대관령으로 내려갈 거예요. 순환 등산로로 내려가는 길에 풍경 아주 죽이는 데가 있어요. 이쪽이 이제 대간길로 연결되는 길인데요. 지금 아주 희미하게 육안으로는 설악산이 보이거든요. 근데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어요. 황병산과 소황병산. 황병산 옆으로 오대산 호령봉, 그리고 그 옆으로 쭉 계방산이에요. 이 풍차 때문에 발왕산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합니다.
바다가 보입니다. 등산로 없음은 대간길입니다. 발자국이 아무것도 없어. <laughs> 무서워. 저는 순환 등산로로 내려갈 거예요. 키 크신 분들은 등산하기 힘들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눈이 많이 쌓여 있어서 계속 숙이면서 가야 돼요. 또 숙여. 선자령 여러 번 와봤지만 오늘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서 눈이 조금만 더 많이 와도 등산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오늘은 하늘도 파래서 이 상고대는 파란 하늘이 진리잖아요. 순환 등산로에 사람 많이 안 다니면 이거 갈 수 있을까 좀 걱정은 됐는데, 러셀이 아주 잘 돼 있는 건 아니지만 많이 힘들 정도는 아니에요. 조금 힘들어요. 올라올 때는 멋진 능선으로 경치 보면서 올라왔다면 내려갈 때는 요런 피톤치드 뿜뿜하는 소나무 싸대기 맞으면서 내려가는 길도 괜찮아요. 여름에는 여기가 계곡이라 시원한 계곡 소리 들으면서 내려갈 수 있어요. 눈이 많아서, 그리고 풍경도 너무 예뻐서 산행 시간이 계획보다 좀 늦어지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12시. 해가 중천으로 가니까 기온이 급속도로 올라서 엄청 따뜻해졌어요. 눈꽃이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눈이 좋아서 정신줄 났어요.
귀여워. 예쁜이 안녕. <laughs> 오. <laughs> 안녕 예쁜이. 좋은 산행 되세요. 이 안은 유료화 구간입니다. 저기 보이는 건 능경봉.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석 같아요. 이제 이 내리막길만 내려가면 끝이에요. 아침에 출발했었던 갈림길로 왔습니다. 대관령 휴게소 다 내려왔어요. 오늘 선자령 정말 역대급 산행 너무 좋았어요. 그럼 다음엔 제왕산에서 또 봐요. 안녕.